아, 형 진짜 잘 먹었어.
맛있다.
좋은 꿈을 꾸니까 형이 밥을 사네. 와.
내가 할게.
<laughs> 오늘 뭐 뿌리고 왔네. 뭐 먹을 건데?
뭐 먹을 건데 너?
치킨 먹자니까?
다 먹을 수 있어.
어?
안 하면
치킨 먹을 수 있어? 형이 사는 거야?
네가 산다 했잖아.
<laughs> 아, 근데 영상에서 형이 산다고 나왔어.
아니 네가 산다 했잖아.
형 오늘 되게 멋있다. 오늘 멋 좀 부렸는데.
네?
맛도 있었어 원래.
나 음료수 하나 사줘.
음료수?
응. 음료수 사줘. <laughs>
<laughs> 아, 음료수 사달래 돈 많은 사람이.
아, 이 새끼 진짜 쫀쫀하게.
알았어, 알았어, 사줄게, 사줄게. 아, 잠깐만.
빨리 왜?
아, 지갑 안 가져왔다.
빨리 갖고 와 빨리.
아, 지갑 안 가져왔다.
여기 있을게.
아, 형 왜 이러고 있어? 아, 왜 이러고 있냐고. 이거 얼마예요? 이거? 어디, 이거 얼마야?
아, 이거 옛날 거야.
형 시계 바뀌었는데?
아, 전에 거 망가졌어.
이거 얼만데 이건?
기억도 안 나. 한 10,000원인가 할 거야.
난 형 혹시나 기대하고 있어. 뭔지 알아?
뭘?
혹시 몰래 형이 계산해주지 않을까. <laughs> 혹시 오늘은 몰래 계산하지 않을까 이 생각이 나는. 근데 <laughs> 내 진짜 사람 새끼만 한번 사야지.
아, 얘기하지 말라 했잖아. 아,
<laughs> 사람 새끼 많아서 한번 사야지. 어?
아니 개새끼라는 거야?
아니야 형. <laughs> 아니야 형. 나는 혹시나 기대하고 있어. 아, 기대하고 있어.
얘기하지 마라. 너 외국말 하냐 지금? 나 말씀 못 알아먹네.
기대하고 있어 형 나는.
기대하지 말라 했지 내가 지금.
<laughs> 정통닭.
하잖아.
들어가. 들어가. 먼저 들어가. 먼저 들어가는 사람 사기. 먼저 들어가는 사람 사기. <laughs> 진짜. 알았어, 알았어. 내가 들어갈게, 내가 들어갈게. 근데 내가 들어가도 난 솔직히 기대되긴 해.
뭘 기대돼?
안녕하세요.
우리나라 내가 유심히 봤는데 많이 돌아다녀봤잖아. 우리나라 여기 이 춤이랑 노래 교습소가 없어. 우리나라 특히. 우리나라 잘못됐어 인식이.
춤 좀 춰요?
춤 배워야지 이것도. 제비족이 잘못됐어.
오늘 나는 기대하고 있어. 형의 그런 좋은 말들 이런 거.
너는 임마 공짜로 나한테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.
내가 형 맨날 걱정했지.
너 아까 음료수 산다고 사달라 하니까 뭐라 했어?
내가 밥 먹고 사줄게.
안 먹고 아예 너 안 사주려는 거 아니야 지금.
아니야, 나 사줄라 그랬어. 치킨을 형이 낼 것 같아가지고.
너 그렇게 하면 양아치지.
형, 나도 형한테 배운 게 있어.
아, 나.
나도, 예? 이 지독한, 어? 지독한 세상에서 나도 살아남아야 될 거 아니오.
내가 통닭 살게.
통닭 산다고?
내가 살게.
아, 내가 그러면 형 음료수 사고.
양아치, 아니, 안 먹어, 안 먹어, 안 먹어.
아, 아니야.
안 먹어, 안 먹어.
내가 살게. 아, 왜 이렇게 말썽을 많이 피웠어, 어려서. 말썽꾸러기였어, 그냥.
이제 같이
오.
아니야.
아, 나는 그러면
나 이대로 죽을 수가 없어, 나는.
전무팀이니까 되겠어.
나 억울해서 죽을 수가, 나 억울해서 죽을 수가 없어.
아, 그럼 형 안 되지.
나 자살하는 나 이해가 안 가. 나 왜 죽냐, 근데?
그래, 형. 맞아.
난 이해할 수가 없어, 진짜.
형은 진짜 형 끝까지 살아야 돼.
바퀴벌레 같은 생명력으로 내가.
아, 형 끝까지 살아야 돼.
나 자살하는 나 이해를 할 수가 없어. 왜 죽는지 나. 그 용기 가지면 살지 않냐? 아니, 내가 생각을 했어. 야, 진짜 죽기, 자살 해볼까? 아니, 내가 생각해봤어, 진짜.
아, 그렇지, 그렇지.
아, 진짜, 진짜.
어.
아, 거짓말 안 하고 내가.
어.
와, 진짜 너무 힘들다.
음.
피차 내가 내 목숨을 끊을 수가 없어. 날 겁나가지고. <laughs> 나는 진짜 너무 겁나, 너무 겁나.
딱 삼겹살 자르면 그것 좀 있는 느낌.
아, 또 교회 다니니까 형이
딴 데는 살코기래.
자살은 죄악 아닌가?
자살은 제약이지. 크나큰 제약이지.
음.
왜냐면 하나님께서
이렇게 치킨도 사주고.
삼성화재는 18,000원 정도
아, 진짜요?
난 너한테 사주는 건 아깝긴 하지.
5만 달러.
솔직하게, 솔직하게.
아, 진짜요?
진짜 나는 얼마든지 사줄.
와, 나 이제 처음 알았어.
아니야.
야,
얼마든지.
5만 원에서 뻗지.
나 처음 알았어, 형. 나 진짜, 나 이렇게 아끼는 줄 몰랐어.
테이블도 만 얼마, 삼성화재 만 얼마.
너 생각을 내가 너 안 아꼈으면 여기까지 오겠냐?
만 얼마다 생각.
나 할 거 많어.
동상 소리가 더 안 나.
아니, 솔직히,
형, 나도, 야, 형, 나도 마찬가지잖아.
나 내일 보면 월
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, 나한테.
뭐가? 내가 뭐라고 얘기했는데?
보면 씨발 바로
아.
뭐라고 얘기했는데?
근데 내가 해?
아니, 계산해주세요.
8,000원이에요.
아무도
아, 진짜 잘 먹었어.
맛있다.
좋은 꿈을 꾸니까 형이 밥을 사네. 와.
내가 할게.
<laughs> 힘들어.
야, 인생이 내 뜻대로 되는 게 없더라고.
인생이 내 뜻대로 되는 게 없지.
아, 새벽기도 힘들대. 씨발, 뭐, 나 저번에 와, 피곤해 죽는 줄 알았어.